우와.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오늘의 대상어종, 요즘 겁내기 핫해요. 그 격포에서 문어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조금 특별한 날입니다. 그 문어 한 마리 잡을때마다 십만 원씩 보육원에 기부를 할 예정입니다. 뭐 겁내기 잡다가 마리수 까먹을 수도 있어갖고 이렇게 카운터기까지 준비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평소에는 그 문어낚시 오면은 마리수 목표가 한 열 마리에서 한 열다섯 마리거든요. 근데 오늘은 삼십 마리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삼 분 이동. 봉다리 씌워야 돼요. 카메라 물 묻은 게. <laughs> 오늘은요, 이렇게 위에서 거의 낚시만 조금 집중한 게 마스크까지 벗겼습니다. 내려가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좀 접촉이 있을 경우에는 마스크 얼른 쓰고. 왔다! 십만 원 올라옵니다. 십만 원 올라와! 아, 그리고 오늘을 위해서요, 제가 살짝쿵 뭔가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올리고 배줄게요. 지알티 걸리면은 문어 절대 털릴 일 없어요. 이렇게 애기 바늘에다가 훌치기 바늘을 추가했습니다. 뒤지는 거지 아주 걸리면. 자, 십만 원 올라왔습니다. 예!
한 이, 삼 킬로그램 따만한 녀석이고
뭐냐? 설마.
이것도 보기 어렵더라고요.
왔다! 이십만 원! 뭐야, 넣자마자 올라와 버리네. 아, 이렇게. 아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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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왔다! 세 마리 삼십만 원 갑니다! <laughs> 아따, 사이즈 봐라. 이거 문금이 올라왔네. <laughs> 왔, 아따매. 빠져버렸네.
왔다! 네 마리째 사십만 원! 오케이. 오, 뭐요? 돌팍 들고 오고 자빠졌네. 코인 올라간다. 문꾸미. 왔다! 일곱 마리, 아, 여섯 마리, 여섯 마리. 한 마리 사기칠라고 그래. 오. 와라. 와짜! 아, 빠졌어, 씨. 아, 안 돼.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자, 오 분 이동할게요.
왔다! 왔어. 와, 마지막에. 배 딱 이동을 한디. 나와버리네. 봤어요? 돌 잡아버리네, 돌 잡아버려. 아. 왔다! 이연타, 더블! 오케이. 빠지면 안 돼. 오케이. 오줌 싸러 갈 시간도 없습니다. 오줌 매라면 바지에다 싸야 돼요. 정신없이 담가요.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역, 역광이야?
야, 그럼 입장 내려갈까요?
우리, 우리가 내려가고. 하나, 둘, 셋.
자, 뿌려보시죠. 자, 이제는 좀 사이즈 들어가게. 자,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이동.
방금 전에 들었죠? 이제 마리수보다 사이즈로 간다고 합니다. 아유, 골치 아프네. 지 같은 경우는 마리수가 더 좋은데요? 이십오 분 간다는 게. 이럴 때 오줌이나 싸야겠다. 코인 올라갔습니다. 아따! 텅! 드디어 세 자릿수 입성했어요. 왓! 뭐요? 빠졌어. 풀치기만은 다리 하나? <laughs> 빠지는 것만 몇 개요. 우와. 아, 나 미치겠네. 불가사리. 와, 뜨아. 아따, 겁나 오랜만이네. 와, 징글징글한, 징글징글이요. 내 머릿속에서 문어가 잊혀갈 때쯤 한 마리 나오는구만.
아, 오케이, 사이즈 괜찮다. 오케이. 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끝까지. 오줌 배라도 오줌 참아가면서 이 카운터는 올라가야 됩니다. 오! 오! 와, 크다 진짜. 오! 사이즈 좋아. 으아, 씨. 열두 마리. 마음 같아서는 한 두어 시간 더 있으면 좋겠는데 지꺼 배가 아닌 게요. 아, 어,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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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왜 붙어, 씨. 아, 왔다! 와! 후! 밀봤어, 밀봤어! 딱 늦자마자 나왔어! 으아! 으아! 씨. 자, 한 마리 더 추가합니다. 자, 문어 낚시 끝나고 이제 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즘이 문어가 겁내게 핫한 거 오늘 다시 한번 느꼈네요. 마리수를 좀 더 많이 이렇게 잡았으면 좋았을 판인데 지 실력이 여기가 한계인가 봐요. 아이, 겁나 아깝네요. 털린 것까지 싹 잡았으면은 솔찬이 됐을 판인데 미련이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어 한 마리당 십만 원씩 좋은 데에 사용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신 변산 레저낚시 사장님 참말로 감사합니다. 생미끼 외수질 문어낚시는 어디다? 변산 레저낚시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문어 잡고 받은 기부금 있잖아요. 그거 갖고 이렇게 소양에 위치한 보육원에 왔습니다. 그 치킨까지 준비를 했는데 아이들이 맛있게 잘 먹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여기서 컷하고 들어갔다가 <laughs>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